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그런데 그분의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이삭을 뜯어먹기 시작하였다. 바리사이들이 그것을 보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보십시오. 선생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윗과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어떻게 하였는지 너희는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가 하느님의 집에 들어가 사제가 아니면 그도 그의 일행도 먹어서는 안 되는 제사빵을 먹지 않았느냐? 또 안식일에 사제들이 성전에서 안식일을 어겨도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율법에서 읽어본 적이 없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내가 바라는 것은 희생제물이 아니라 자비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지 너희가 알았더라면 죄 없는 이들을 단죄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사실 사람의 아들은 안식일의 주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습니까? 어, 교구에서는 이제 미사 중지가 이 주가 되었고, 전남 지역은 확진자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제 미사를, 음, 이제 재개할 수 있다라는 공문을 오늘 보냈네요. 그래서, 어, 기쁜 소식이고, 그래서 이제 이번 주일까지는 미사가 없고, 많은 분들이 또 오시면 그러기 때문에 이십일일 화요일부터 저녁 미사부터 본당에서는 평일 미사가 조심스럽게 재개되겠습니다. 그래서 평일 미사 오시는 분들은 뭐 변하는 건 없어요. 다 아시는 것처럼 오실 때, 어, 체온 측정하시는 거, 또 반드시 마스크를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손 세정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 물론 성당의 소독은 이제 미사가 끝나면 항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또 있지만, 평, 이렇게 이번 미사가 중지되기 전에 하셨던 그 절차대로 성당에 오셔서 이렇게 지켜주셔야만 평일 미사가, 어, 조심스럽게 재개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런 부분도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마치 줄타기 하는 것처럼 또 이러다가 또 언제 또 중단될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하여튼 이십일일 화요일부터 우리 진도성당은 조심스럽게 미사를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어, 안식일을 이야기하기 전에 저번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우리 그리스도교, 우리 카톨릭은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닙니다. 그 부분은 항상 여러분들이 착오를 일으키시면 안 돼요. 어, 이냐시오 성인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의 날, 주일을 지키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안식일은 성경에 나온 것처럼 창조하시고 쉬셨다라고 하는 그날을 기념해서 다 같이 쉬지만, 그래서 보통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해가 떨어지면 하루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금요일 날 저녁 여섯 시쯤 되겠죠. 해가 떨어지고 토요일 날 해가 떨어지기 전까지, 그러니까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가 이스라엘 사람들의 안식일이죠. 그걸 지키는 것이고, 하지만 우리들은 주님의 날, 정식으로는 주님 부활하신 날, 안식일 다음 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들은 우리가 흔히 세상에서 말하는 일요일, 이것을 주일, 주님 부활하신 날이라고 해서 초세기부터 항상 안식일 다음 날 주일을 지내왔다라고 하는 거, 그런 부분 여러분들은 좀 이렇게 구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지금은 어, 안식일을 믿고 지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날, 주님 부활하신 날, 안식일 다음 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을 지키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 부분은 다시 한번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때는 이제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대해서 이제 바리사이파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것은 대표적으로 어떻게 보면 소외 현상이에요. 소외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가 내가 소외돼서 외롭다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 철학에서 말하는 소외 현상은 주인과 종이 역전되는 것을 소외 현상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편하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무언가를 만들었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오히려 그것이 주인이 돼버리고 사람이 종이 돼버리는, 거기에 묶여버리는 현상을 소외 현상이라고 부르죠. 대표적으로 소외 현상이 일어나는 게 돈이죠. 그죠? 돈은 우리들이 이렇게 물물 교환을 하다가 우리들의 이익을 위해서 편하려고 돈을 만들었어요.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어떤 상업활동이나 이런 것을 훨씬 더 원활하게 <clears throat> 편하게 하기 위해서 돈을 만들었는데 시간이 점점 흐르니까 이제는 어떻게 돼버렸어요? 돈이 주인이 돼버리고 인간은 종이 돼버리는 역전현상이 일어나잖아요. 그것을 소외현상, 말하는데, 안식일도 똑같죠. 안식일도 하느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이 됐든 동물이 됐든 모두 다 쉬어라 라고 하는, 그 당시에는 정말로 파격적인 칠 일 만에 쉬도록 만드시는 그런 법을 만드셨어요. 이것은 사랑으로 만드신 법이었죠. 우리 사람들을, 특히나 그 당시에는 쉴 수도 없었던 종들이나 노예들, 평민들을 위해서 하느님께서 이 법을 만드셨는데, 시간이 점점 흐르니까 이 바리사이들은 어떻게 해버렸어요? 이 안식일이 주인이 돼버리고 오히려 사람들은 그 안식일에 묶여버리는 종이 돼버렸죠. 이런 소외 현상이 일어났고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정면으로 꾸중하시는 것이죠. 원래 주인이 누군지를 너희들은 깨달아라. 원래 주인은 사람의 아들, 그리고 그 사람의 아들이 베풀어 주신 사람들의 날이지 너희들이 안식일에 묶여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이 안식일에 어느 정도까지 묶여 있어 버렸느냐라고 한다면, 이제 그 사람들의 규정을 보면 안식일에 닭이 알을 낳으면 그 달걀을 먹어서는 안 돼요. 왜? 안식일에 닭이 일했으니까. 그죠? 또 안식일에는 침을 뱉으면 안 돼요. 침을 뱉었다가 혹시라도 그 침이 땅에 떨어져서 둥그렇게 이렇게 말아지면, 흙하고 같이 말, 이렇게 말아지면 그건 노동한 거예요. 안식일에 일한 것이 돼버리잖아요. 또 안식일에는 거울을 봐도 안 돼요. 거울을 보다고, 보다가 자기도 모르게 흰머리를 뽑아버려. 그럼 이것도 노동이에요. 그러니까 안 되죠. 안식일에는 화장실에 가도 안 돼요. 왜? 거룩한 날에 냄새나고 더러운 일을 하는 거, 이것도 안 되는 거잖아요. 안식일에는 설거지도 안 돼요. 그것도 노동이니까. 그러니까 안식일에는 <laughs> 그냥 밥만 먹고 그릇은 싸뒀다가 나중에 설거지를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세세한 규정을 만들어서 오히려 사람들을 안식일 율법에 종속시키고 그리고 종으로 만들어 버렸죠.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의 밀밭 사이를 가면서 밀을 쭉 훑어서 뜯어 먹었다. 이것은 추수행위예요. 노동이죠. 그러니까 안식일에는 해서는 안 되는 추수, 그리고 그걸 털어서 먹었다라고 하는 것은 타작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노동을 한 것이라고 이, 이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해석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게 안식일 법을 어겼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원래 주인이 누군지, 왜 안식일 법이 만들어졌는지 이것을 너희들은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원래 안식일 법으로 다시 주인이 주인의 자리로, 종은 종의 자리로 다시 되돌아가야 되는 질서를 다시, 어, 정립하시려고 하시는 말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 이 부분은 이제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미사를 드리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까지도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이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내야 된다. 이것은 결국은 우리들에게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주일을 지내는 우리들에게도 해당될 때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야 된다. 근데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고 싶어도 이제는 미사를 드릴 수가 없어요. 거룩하게 지낼 수가 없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주일을 어기고 계명을 어긴 것이 돼버리는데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라고 할 때 결국은 똑같은 시선이 필요한 것이죠. 주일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고 그 부활은 우리들의 부활을 기뻐하는 날이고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죽음을 이기게 되었다라는 기쁨의 날이죠. 그 기쁨을 누리는 거룩한 날인데 이것을 우리들은 성당에 와서 거룩하게 지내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본래의 뜻, 본래의 의미를 되살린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우리들은 종이 아니라 주인으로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부분을 이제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안식일에 사제들이 성전에서 안식일을 어겨도 죄가 되지 않는다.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성전보다 더 큰 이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이야기를 우물가에서 하실 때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엘루사, 예루살렘이나 무슨 그리짐산이나 성전이 여기고 저기고 저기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때가 이제 지나가게 될 것이다. 당신 몸이 성전이시다 라는 이야기를 에, 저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시는데 결국은 예수님이 성전이고 오늘 복음에서는 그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그렇다면 앞부분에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보면 안식일에, 즉 주일에 사제들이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역시도 세례를 받으면서 사제 직분을 받았죠. 이 제가 신부라고 하는 것은 미사를 드리는 직분으로서의 사제이지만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하지만 여러분 이마에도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인호가 박혀 있죠. 사제 직분을 여러분도 받았죠. 그러니까 여러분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예요. 성전에서, 즉 이것은 성당에서만이 아니라 성전에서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주일을 어겨도 죄가 되지 않는다. 이 부분을 지금 돌아보면 무슨 말이냐면 주일에 사제 직분을 받은 너희들이 예수님 안에서 주일을 어긴다 하더라도 죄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읽히는 대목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주일의 본래 뜻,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이다라고 하는 그 기쁨과 감사와 은총이라는, 은총이라는 그 본래 뜻을 살려서 여러분들이 그 주일을 거룩하게 지낸다라고 한다면, 어, 죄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데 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성전에서라는 대목이죠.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주일에 너희들이, 사제직분을 받은 너희들이 주일을 어긴다 하더라도 예수님 안에 있다면 죄가 되지 않는다라는 대목이라는 거죠. 결국 우리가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주일을 성전에서 거룩하게 지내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 죄가 되지는 않는다. 하지만 이것은 예수님 안에 머무를 때 그게 죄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음, 성당 미사 안 나가도 되니까 방탕하게 또는 방심하면서 내 마음대로 시간을 보내고 내가 쓰고 싶은 대로 쓰고 내 뜻대로 하겠다. 이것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아니죠. 그죠? 결국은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주일을 드리지 못한다 하더라도, 내가 성당에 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내가 예수님 안에서 주일을 보내고 있는가, 그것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몸은 성당에 오지 못하지만 내 영혼이 또 내 마음이 예수님 안에 머무르고 있는가, 이거 그렇게 한다면 너희들이 몸으로 주일을 보내지 못한다 하더라도, 성당에 가지 못한다 하더라도 죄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렇게 따지면 주일을 예수님 안에서 보낸다는 것이 무엇인가, 그 부분을 우리가 묵상을 해봐야 되겠죠. 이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내가 예수님 안에 머문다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기도가 될 수도 있고, 집에서 드리는 묵주기도가 될 수 있고, 성경 봉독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여러 가지 선행이 될 수도 있고, 희생이 될 수도 있겠죠. 하여튼 어떤 방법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예수님을 생각을 하고 내가 거룩하게 보내야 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예수님 안에 머물려고 하는 것, 성전보다 더 큰 예수님 안에 머무르려고 하겠다라는 그 마음가짐으로 주일을 보내고 있는가, 그렇다면 그것은 죄가 되지 않는다라고 오늘 복음을 해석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오늘 복음을 보면서도 안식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지만, 결국은 사람을 너무 중요시하고 있는 지금 현재 인본주의, 즉 사람만이 최고다라고 하는 이 세상에서 사람만이 최고가 되다 보니까 하느님마저도 그 최고에서 밀려나 버리는 지금 현재 너무 사람만이 주인공이 되어버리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지금, 음, 주일 미사를 드리지 못하는 상황에 처해 있을 때 결국은 사람만이 최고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어, 내 휴식을, 내 시간을 위해서 하느님마저도 뒤로 돌려버리는 경우가 있는 것은 아닌가. 오늘 복음을 곰곰이 묵상하시면서 주일에 사제직분을 받은 너희들은 예수님 안에서 주일을 어겨도 죄가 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나는 과연 주일에 예수님 안에서 보내고 있는가? 그 부분은 어떤 방법이 되었든 그런 의식은, 그런 마음가짐은, 그런 지향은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 지향을 가지고 내가 거룩하게 보내는 증거를 또한 하느님께 보여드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공적으로 함께 드리는 미사를 드리지 못할 때 그런 부분에 너무 얽매여 있지 않도록 무엇이 더 중요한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생각하도록 이렇게 오늘 복음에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고, 여기에는 균형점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결국 여러분들이 주일 미사를 나오지 못한다라고 해서 너무 죄책감을 갖는다거나 그럴 필요는 없겠다. 내가 예수님, 성전보다 더 큰 예수님 안에 머무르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도 결코 죄를 묻지 않겠다라고 하셨던 그것을 희망 삼아서 이번 주일을 보내시면서도 조금 더 예수님 안에서 거룩하게 보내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주일을 또한 보내시, 보내시기를 또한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이번 주일까지는 미사를 드리지 못하지만 화요일부터 차근차근 한번 또 미사를 드리면서 하느님을 찬미하고 우리 신자분들을 만나는 시간을 그렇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만나면 또 어쩔지 모르겠지만 반갑게 서로 또 인사를 나눴으면 하는 바람이 또 있습니다. 강복드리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강론을 듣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